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면서 9월 새날 새벽기도회를 우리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545장 함께 우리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545장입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3절 다시 하겠습니다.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네, 하나님 말씀 오늘 창세기 49장 22절부터 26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창세기 49장 22절부터 26절까지 우리 함께 다같이 함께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활 쏘는 자가 그를 학대하며 적개심을 가지고 그를 쏘았으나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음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리로다. 네 아버지의 축복이 네 선조의 축복보다 나아서 영원한 산이 한없음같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그 형제 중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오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9월을 시작하게 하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요, 또 우리 9월에 함께 나눌 제목은 전능하신 우리 목자입니다. 전능하신 우리 목자다. 자, 오늘 본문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즉 야곱, 이스라엘을 통해서 누구를, 요셉을 축복하는 그런 장면이죠. 자, 오늘 말씀이 또 우리 9월에 기도가 되고 또 약속이 되고 축복이 되고 응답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세 가지의 축복이 있습니다. 첫째는 열매입니다. 열매를 약속하신다는 얘기죠. 자, 우리 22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실까요? 22절 시작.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그렇습니다. 자, 요셉은 뭐다? 딱 이렇게 정의하고 있죠. 자, 요셉은 무성한 가지다 이러는 거예요. 무성한 가지다. 자, 무성한 가지는 가끔씩 이 무성한이라는 얘기를 들을 때 나뭇잎만 무성한 가지인데 그 안에 열매가 없는 무화과 나무를 예수님이 책망하신 그런 장면이 있잖아요. 그런 이야기가. 근데 무성하다 이 말은요, 딱 메모해 놓으셔도 좋아요. 열매를 많이 맺은 가지, 열매를 많이 맺은 가지다. 이렇게. 그러니까 열매를 맺을 것이다 라기보다는 또 지금 이 결과를 놓고도 열매를 맺은 사람이다, 이런 뜻이기도 한 거죠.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 가지가, 그 열매를 맺게 된 그 가지가 어디 곁에? 샘 곁에 있었다는 얘기예요. 샘 곁에. 그러니까 요셉이 열매를 많이 맺을 때 자기 혼자 스스로 맺은 게 아니라 정말 고난 중에 그 척박한 땅, 그 광야 같은 인생의 그 고난의 길을 지금까지 걸어오면서 걸어왔지만, 그 인생을 보면 광야지만 고난이지만 그가 샘 곁에 있었다 그 말이잖아요. 샘 곁에. 그러니까 이 샘의 정체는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죠. 샘 곁에 정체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지금까지 요셉이 살아온 인생을 평가함과 동시에 언제나 자기가 하나님 곁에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요셉 곁에 계셔 주신 것입니다. 요셉 곁에 계셔 주셔서 오늘과 같이 열매를 맺은 무성한 가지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요셉 인생의 마지막 평가를 내려본다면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마침내 열매를 맺은 사람이다. 이렇게 우리는 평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주님은 포도나무요, 나는 가지라 그랬잖아요. 뗄래야 뗄 수가 없죠. 어떻게 나무와 가지가 분리될 수 있어요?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게 바로 저와 여러분과 주님과의 관계라는 얘기잖아요. 이것보다 더 가까이 있는 게 어디 있겠어요? 이것을 주님이 내 안에 주님이라는 신앙, 믿음으로 표현이 되는 거고, 이 사람은 열매를 많이 맺을 것이라고 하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는 그런 믿는 자에게 열매로 나타난다, 약속인 것이죠. 여러분, 열매라고 하는 건 우리의 그 수고의 결과물일 수가 있고 또 같은 말이지만 기도 응답일 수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내가 주님 곁에 있었더니, 낙심하지 않고 기도하고 있었더니, 내게 주신 직분을 묵묵히 감당하고 있었더니 열매를 가져다 주시더라 하는 것이죠. 분명한 건 여러분, 열매는 기쁨이잖아요. 예, 작은 화분 하나에 자그마한 그 못 먹을지라도, 못 먹어도 눈으로 보는 기쁨도 얼마나 큽니까? 그러니까 분명히 열매라고 하는 건 나무에서 뭔가 나온다는 건 굉장한 기쁨이잖아요. 그런 열매는 기쁨이고, 그런데 그 열매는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가져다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맞아요. 하나님 곁에 있는 인생에게 주실 귀한 열매의 축복을, 기쁨을 바라보는 이번 9월이 되실 수 있기를, 기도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는 영적 승리입니다. 영적 승리가 축복이다. 자, 우리 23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23절. 네, 시작. 활 쏘는 자가 그를 학대하며 적개심을 가지고 그를 쏘았으나. 자, 여러분, 자, 샘의 정체는 하나님이라 그랬잖아요. 그럼 활 쏘는 자의 정체는 뭘까요? 사탄 마귀죠. 사탄 마귀입니다. 그런데 그를 쏘았으나 과거형이에요. 과거. 실제로 얼마나 많은 화살을 받았어요? 형제들의 미움도 받았고 우리 이웃의 미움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애매하게. 때로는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도 받았죠. 유혹. 또 요셉을 까마득히 잊어버린 술관원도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미움, 유혹, 뭔가 소외됨, 잊어버림, 자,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요셉의 인생에 실망도 주고 낙심도 경험케 했던 그런 요소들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 인생 가운데 실망을 주고 낙심을 줌을 경험을 하잖아요. 받음을 경험하죠. 그러나 사람이 사탄이 아닙니다. 사람에게 사탄아 물러가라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만 하실 수 있겠죠. 자, 사람이 사탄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흉내내는 사탄도 그런데 사람을 통하여 일할 수가 있습니다. 실망 주고 낙심 주기 위해서. 그러면 지금까지 요셉이 어떻게 승리할 수 있었을까? 자, 우리 24절 말씀, 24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음이라. 아멘. 자, 여러분, 처음에는 힘이 쫙 있어도 10발, 20발, 30발 계속 쏘면 손이 어때요? 우리 저 뒤에 계신 힘이 막 넘치시죠? 아니잖아요. 손의 힘이 가면 갈수록 빠지는 거예요. 빠지는 거다. 그러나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어서 팔에 힘이 남아돈다는 얘기입니다. 남아돈다는 얘기. 그러면 자, 여기서 힘은 무슨 힘을 말하는 걸까요? 자, 힘이 빠지지 않잖아요. 빠지지 않아요. 굉장히 가볍고 민첩하다는 뜻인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뜻 따라서 하겠습니다. 유연하다. 유연한 힘을 말하는 거. 아주 유연한 힘. 근데 여러분, 유연한 게 연약한 겁니까?
예, 부드럽고, 그죠? 온유한, 예, 그런 유연한 힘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뭐든지 우리가 그 몸에 힘을 빼고 해야 테니스도 되고 탁구도 <laughs> 되고 발차기 축구도 되고, 힘을 이렇게 힘을 빼야 뭐든지 이 기량을 발휘할 수가 있죠. 몸이 딱딱하게 굳은 상태에서는 이 운동을 할 수가 없어요. 항상 유연성이 필요하죠. 그러니까 유연함은 연약하다는 말이 아니라 신앙적으로 얘기하면 어떤 어려움도 내가 유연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힘을 말하는 거예요. 예, 유연하게 그거를 볼 수 있는 눈, 자세, 그런 마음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다는 사실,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사실, 함께 하신다는 그 약속을 믿고 있기 때문에, 그 사실 때문에 이 고난이 처음에는 힘들지라도 점점 내가 유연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힘도 생기고 지혜도 생기고 또 그렇게 포용할 수 있는 그런 마음도 넓어지는 거죠. 자, 여러분, 하나님을 목자에 비유했습니다. 목자에. 여러분, 양들이 목자를 안 믿으면 풀을 먹을 때 양들의 어깨가 어떻게 될까요? 막 긴장돼가지고, 얼마나 긴장이 돼가지고 막 목이 빳빳해가지고 막 풀을 이렇게 먹어도 소화나 되겠어요? 양들은 목자를 믿고 유연하게 풀을 뜯고 물을 마시는 거예요. 주변의 상황과 환경에 관계없이 목자를 믿으니 유연하게 편한 마음으로 풀을 먹는 거예요. 자, 목자의 손을 믿는다는 얘기죠. 자, 그러나 사탄의 존재는 어때요? 계속해서 경직되게 하고, 자, 특별히 요동치게 하는 겁니다. 요동. 그래서 유연의 반대가 뭘까? 요동치게 만드는 거다. 경직이 아니라 요동치게 하는 거다. 오늘도 내 곁에서 나를 붙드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이번 9월에도 지치지 않는 승리의 활을 유연하게 당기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가정입니다. 가정의 축복을 하고 있어요. 자, 우리 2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25절 시작. 네 아버지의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리로다. 아멘. 여러분, 다시 한번 모든 복의 근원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요. 위로 하늘의 복이라. 이것은 영적인 축복이고요. 아래로 깊은 샘의 복, 이 땅의 복은 자녀들의 복을 말씀하는 거죠. 자, 근데 여러분, 축복을 말한다고 해서 모두 다 번영주의는 아닙니다. 번영주의는 아니에요.
복을 말할 때 언제나 위로 하늘의 복을 먼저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예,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그것을 잘 유념해서 읽어야 돼요. 먼저 하늘의 복, 하늘의 복. 하나님은 먼저 우리에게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시죠? 네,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세요. 자, 먼저 위로 하늘의 복을 우리가 누리려면 또 순종도 필요하고, 그래서 성경은 언제나 위로 하늘의 복을 먼저 말씀해요. 그런데 이것이 빠지면 어떻게 되죠, 이제? 이것을 싹 빼고 뒤에 있는 것만을 우리가 바라볼 때는, 물질과 자녀들의 축복만을 바라볼 때는 이것이 이제 번영주의, 기복신앙이다 이렇게 말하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예, 그러나 영혼이 먼저 잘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물질, 자녀, 인력으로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혹시 인정하십니까, 혹시? 예. 뭐 세상에 있는 거, 물질, 뭐 자녀 다 인력으로 내 마음대로 되지가 않잖아요. 그렇다고 실망할 이유도 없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 저와 여러분이 자, 영적 승리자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자녀들을 책임져 주십니다. 자녀들이 잘 되는 거예요. 이 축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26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26절 시작. 내 아버지의 축복이 내 선조의 축복보다 나아서 영원한 산이 한없음 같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그 형제 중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오리로다. 아멘. 자, 이 말씀을 보면 돌아온다는 말이 두 번이나 언급이 되어 있잖아요. 돌아온다. 그러니까 돌아온다. 뭐가 돌아왔냐면 그 고난 속에서도 믿음으로 살려고 애썼던 그 영적인 삶이 축복으로 돌아왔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나의 모든 이 세상적인 삶에도 축복으로 갚아주셨다, 그 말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지금 자기 아버지의 아버지 이삭, 또 이삭의 아버지 아브라함이 그 약속을 받고, 아브라함은 믿음, 이삭은 약속, 야곱은 은혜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고난 중에도 믿고 약속을 붙들고 살아왔던 그 모든 시간, 그 모든 시간들이 마침내 또한 은혜로서 영적인 은혜뿐만 아니라 이 삶에, 이 세상의 삶에도 하나님께서 축복하셔서, 그리고 내 자녀들에게 이 축복이 돌아왔다는 얘기죠. 축복이 이제 하나님께서 이 자손들을 통해서 축복을 보여주셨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축복이 보통입니까? 꽃백입니까?
꽃배기를 원하시죠? 네, 꽃배기도 부족해요. 헤아릴 수 없는 풍성한 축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어려움 중에도 내 곁에 계시는 주님이 마지막에 열매 주실 것을 믿으시고요. 이 과정 중에 우리는 늘 이 견고하면서도 유연한 우리의 신앙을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시련과 어려움 속에 인내하면서 마침내 우리 가정과 일터와 자녀들에게, 그리고 우리 산소망교회에 전능하신 목자이신 우리 하나님께서 풍성한 복을 내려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만복의 근원 되신 우리 하나님, 9월을 시작하며 첫 시간을 주님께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주실 한 달 동안 주님 주실 열매를 기대하며 출발합니다. 영적으로 강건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으로 우리 모든 믿음의 기도자들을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어떤 어려움이든 참으로 유연한 마음으로 인내하며 영적인 승리, 영적 삶의 그런 축복들이 우리 가정과 일터와 자녀들과 우리 교회에 그대로 하나님의 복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9월에도 드려지는 우리 산소망교회 모든 예배를 받으시고 은혜와 평강으로 하나님 나라 잔치를 맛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당해로부터 영아에 이르기까지 모든 부서와 각 기관들과 섬기는 모든 종들에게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열심히 함께 주 안에서 서로 뜨겁게 사랑으로 모이게 하시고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발걸음 되어 모든 영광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이번 9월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가정과 일터에도 복을 내려주시고 필요한 물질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옵소서. 평안하고 든든히 서가는 사랑하는 가정과 모든 일터와 자녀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육신의 질병 가운데 또 있는 우리 사랑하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또 수술을 받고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놀라운 체험을 하며 간증거리가 있으며 또 오늘도 계속해서 치료받고 있으며 수술을 예약하고 있고 또 수술 후에 병간 중에 있는 우리 사랑하는 환우들이 있사오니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고 수술받고 치료 중에 있고 병원에 오고 가는 모든 마음들, 그 발걸음들을 굳건하게 하여 주시며 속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교육부서가 이번 9월에도 부흥성장케 하시고 수고하는 선생님들을 사랑해 주셔서 귀한 사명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믿음의 자녀들 머리머리마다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시고 믿음의 가정과 가정과 대를 잇는 우리 귀한 복된 가정의 자녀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녀들, 예배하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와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고 가장 먼저 교회와 성도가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위정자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를 가지고 사람의 권세처럼 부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지혜롭게 백성들을 다스리는 현명한 자들 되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주신 권력이니 그 권력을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 남용하지 않도록, 부끄럽지 않도록 백성들을 위하여 일할 수 있는 저들의 권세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9월을 주님께 맡기며 시작합니다. 믿음으로 시작합니다. 주님, 오늘 이곳에 내 평생 지키시고 내 곁에 함께 하심을 믿으며 마지막까지 영적 승리자로 다 함께 영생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으신 줄 믿습니다. 이번 9월에도 우리 교회, 우리 가정, 우리 모든 삶이 주 안에서 승리하고 열매 맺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다 같이 각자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귀한 이 9월 첫 시간을 주님 앞에 드리며 하나님 앞에 참으로 기도한 이 기도가 우리 하나님 오늘도 들으신 줄 믿사오니 주여, 이 믿음의 기도 신실하신